드리자면 현재 고용노동부 산하의 이제 인지어스라는 회사에서 지금 현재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걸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요건은 이거는 청년뿐만 아니라 만 69세 이하 분들, 청년층과 중장년층 나뉘어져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취업하시면서 상담이나 진단, 그리고 이제 알선 등 전체적인 모든 취업과 관련된 활동을 하시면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왕 하시는 거라면 수당 받으면서 좋은 일자리 찾으시는 것도 좋겠죠. 자, 해서 오늘은 우리 이제 당진지사의 박지선 상담사님 한번 <laughs> 웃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저희 당진회랑 이제 협약을 진행했었는데, 인지어스 당진지사가 저희 그 당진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당진지사는 고용노동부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민간 위탁기관으로 현재 당진의 구직자들에게 진로 설정, 직업훈련, 그다음에 구직활동 기술을 향상시켜서 희망하는 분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상담, 교육, 컨설팅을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이번 취업 박람회에서 지역 주민과 대학교 재학생들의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상담사들이 직접 현장에 나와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 클리닉을 실시하고 기업체 발굴을 통한 구직자와 기업체 간의 다리 역할을 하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소개 감사드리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 인지어스 당진지사가 보고 있는 당진의 취업 생태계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죠?
당진 지역은 타 지역과 마찬가지로 대학교 졸업 예정자와 청년층들의 취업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경력을 가지고 있는 장년층의 취업은 청년층에 반해 수월한 반면 경력이 없는 사회 초년생의 경우는 취업하기가 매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고 취업 생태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관내 기업의 신입 채용을 늘리고 현장 면접의 기회를 제공하는 취업 박람회를 자주 개최해서 기업과 구직자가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는 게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번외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렇다면은 오늘 일단은 부스 참가를 하셨는데 그 부스에 참가하신 분으로서 봤을 때 여기 참가한 뭐 면접자들이나 아니면 예비 취업자들의 그런 분위기는 어떻다고 생각을 하세요?
굉장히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 준비하는 그런 자세도 굉장히 성실하시고, 그다음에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라든가 면접 복장이라든가, 이 시간이 2시부터 시작이었는데, 1시간 전부터 와서 준비를 한다던가, 이런 구직자들이 굉장히 이런 취업 기회가 흔치 않다 보니까 뭐 미리 먼저 준비를 많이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기업체 분들도 좋은 이제 인재를 뽑기 위해서 면접에 임하는 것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걸로 제가 봤습니다.
아, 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당진 시민, 지금 보고 계시는 당진 시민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시죠.
네, 모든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분들은 당진 터미널 맞은편에 있는 인지어스 당진지사로 오시면 누구나 편안하게 취업에 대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인지어스 당진지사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았고요. 그렇다면은 안